안녕하십니까, 외식 빈파파입니다. 이곳은 인천 짜장면의 성지. 예, 그렇죠. 동네마다 선생님들의 마음속에 원픽 중국집 하나쯤은 다 있으시죠. 예, 저도 그런데요. 우리 동네에 이런 중국집이 있다는 게 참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원픽 동네 중국집을 한번 와봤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오늘의 한 끼 천진반점입니다. 와, 간판 보십시오.
또 왔어. 어서 오세요.
아, 예. 저희 먹는 것만 이거 좀 찍어도 될까요? 저, 아, 끝에 앉아서. 짜장 하나 하고요. 천진 짬뽕 하나.
천지는 하얀 거에다 계란씨.
예, 알아요, 알아요. 예. 천진 짬뽕 하나 하고, 볶음밥 하나 하고, 군만두 하나 주세요. 이 집의 시그니처 천진 짬뽕입니다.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. 분위기 죽이지 않습니까? 이 집이 군만두가 굉장히 유명합니다. 여기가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군만두 맛집입니다. 볶음밥이 먼저 나왔습니다. 계란 이불 속 잘 볶은 볶음밥. 어휴, 음, 라드유로 볶은 볶음밥. 음, 오, 맛있다. 와, 볶음밥, 와. 이렇게 하나하나 잘 볶아서 나오는 볶음밥집이 드물어. 진짜 상급의 볶음밥입니다. 그리고 잘 볶은 볶음밥은 이런 짜장 소스가 필요가 없습니다. 하지만 나온 거니까 먹어볼까요?
음, 김치 맛있어요.
네.
국산이에요.
여기에 시그니처 천진짬. 깜짝 놀라셨죠? 빨갛지 않은 국물, 나가사키 짬뽕 같은 이 국물의 색, 계란 이불이 덮여져 있는 짬뽕 먹어볼까요? 아, 오, 오, 맛있다. 담백합니다. 음.
중국집 우동하고 기스면, 울면, 나가사키 짬뽕, 그런 특이한 짬뽕입니다.
군만두 나왔어요.
또 하나의 시그니처, 군만두. 뜨거워서 좀 이따 먹어야 됩니다.
여기서 진하게 한다고.
아,
너무 맛있어.
아,
지금 오는 중이에요?
어, 공장형 군만두가 아니고 여기서 직접 빚은 군만두.
시켜놓고 가세요.
우와, 보이시죠? 어, 어,
저 예전에 왔으면
어, 음.
엘에이치 그 아파트 들어가면 그 봤는데 새로 왔어요.
잘 먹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잘 먹었다. 천진 짬뽕과 군만두 볶음밥을 먹었습니다. 아, 무조건 강추. 천진 짬뽕은 흔히들 생각하시는 빨간 짬뽕이 아니고 나가사키 짬뽕 그런 스타일, 담백한 국물. 크, 볶음밥은 밥알 하나하나 코팅되어 있는 그 볶음밥. 이 집에서 만든 군만두, 군만두 명인입니다. 오늘의 한 끼, 동네 저의 원픽 중국집 천진반점이었습니다. 안녕. 끝.